키리TV. 옛날 꽃들이 놀이를 한다면? 헤비야! 헤비야, 뭐해?
나 옛날 사람들이 그렸던 꽃 그림을 보고 있었어.
오, 멋진데? 옛날 사람들은 꽃 그림을 잘 그렸구나. <laughs>
그렇지? <laughs> 꽃 그림을 보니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.
뭔데?
옛날에는 돌멩이를 이용해서 게임을 했었대.
진짜? 돌멩이를 이용해서? 어떤 게임인데?
사방치기라고 땅바닥에 숫자가 쓰여진 놀이판을 그려서 한 칸에 돌멩이를 던져놓고 금을 밟지 않고 폴짝폴짝 뛰어서 돌멩이를 다시 가져오는 놀이야. 그리고 그 돌을 사방치기 망이라고 불러서 망집기 놀이라고도 부르기도 했대.
우와, 진짜? 망줍기? 처음 들어보는데 신기하다. <laughs> 헤비 이야기 들으니까 나도 사방치기가 하고 싶어졌어. <laughs>
진짜? 그래, 우리 사방치기 같이 해보자. 곧 설날이기도 하잖아.
맞아, 설날이지. 좋아, 그럼 헤비야, 나 좋은 생각이 났어.
뭔데? <laughs> 또 무슨 생각을 한 거야, 키리야?
아, 아까 옛날 사람들이 멋진 꽃 그림을 그렸던 것처럼 우리도 돌멩이에 멋진 꽃 그림을 그려서 우리만의 사방치기 망을 만들어보는 거 어때?
오, 좋아. 사방치기 망을 만들어서 같이 사방치기 게임을 해보자.
좋아, 좋아, 헤비야. 얼른 난 돌멩이 주우러 가야지. 신난다.
같이 가, 키리야. 넘어져.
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.